해봐요. <clears throat> 성경이 기록되고 나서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지나면서 이 암호의 코드가 풀린 곳이 사랑제일교회입니다. 박수, 박수, 박수. 사랑제일교회야. <clears throat> 자, 창세기 일 장 도표를 다시 보시면 <clears throat> 여러분은 이 그림 하나 보는 것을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응? 이 가운데서 교회 처음 나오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아, 이 전광훈 목사 저 새끼 뽕이야 뽕. 성도들 모아놓고 말이야 막 사람들 막 속여먹고 해. 아니에요. 지금 전국에 있는 모든 신학대학 교수들이 내가 성경을 설명한 이 말에 다 지금 굴복하고 있어요. 지금 막 확 무너지고 있습니다. 세계적 사건으로 잘 들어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clears throat> 작년에 상고할 때 이 창세기 일 장이 이게 천지창조 얘기잖아요. 다시 해봐요. 첫째 날의 역사, 둘째 날의 역사, 셋째 역사, 넷째 역사, 다섯 역사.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 와서 사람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만들어서 이 사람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사람이 만들어졌을 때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이 이 세 단어란 말이에요. 다시 해봐요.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서 이러한 상태의 선포를 하나님이 하셨는데 이 안에 내용물이 뭔지를 잘 몰랐어요. 두 번째 사람, <clears throat> 제이의 아담입니다. 노아입니다. 노아. 누구라고요? 자, 노아를 하나님이 <clears throat> 방주 속에서 꺼내니까 창세기 구 장 일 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합시다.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창세기 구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런지 안 그런지 시, 시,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또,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
보랬고요. 그러니까 아담에게 했던 말과 똑같이 하잖아요. 근데 그 앞에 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아담은 이 말씀이 떨어지기 전에 천지 창조의 과정이 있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넷째, 다섯째 이렇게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노아는 방주라고 하는 과정이 있다. 방주. 방주에 여덟 식구가 들어가서 나오니까 결과는 같았어요. 생육, 번성, 충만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 말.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거나 새로운 사람을 택할 때 하나님의 목적지가 어디냐? 생육, 번성, 충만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이 내용물을 구체적으로 우리는 잘 몰라요. 그 다음 사람을 보면 점점 더 밝혀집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따라서 아브라함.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땅에서 불렀어요. 부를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하는 목적지가 있었어요. 목적지가 뭐냐? 쭉 끌고 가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는 내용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이 나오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저렇게 만들라고 처음부터 택한 거예요. 시, 시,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또, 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여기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생육, 번성, 충만 요 단조롭게 세 단어로 안 돼 있고 이 안에 들은 내용물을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생육이란 말이에요. 단어 표현이 달라지 구체화가 된 거예요. 내가 너를 창대케 하리라. 뭐하게 하리라? 번성보다 훨씬 더 적극적 개념입니다. 한 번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내가 너에게 복의 근원을 만들어 주리라. 충만이란 말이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붙었습니다. 땅의 모든 축복권과 저주권이 임했습니다. 보면 말은 달라졌는데 그 안에 내용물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됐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처음 사람인 아담을 만들 때도 목적지를 여기로, 노아를 택하였을 때도 목적지를 여기로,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목적지를 여기로 사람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일을 시작하셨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우연히 교회에 나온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목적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목적지를 가지고 여러분을 불렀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아멘. 옆 사람 다 손잡고 깨우쳐줘요. 하나님은 당신의 목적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
뭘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사람을 보겠습니다. 이삭입니다. 이삭. 자, 이삭입니다. 역시 이삭도 예외가 될 수 없어요. 결국 성경의 이 모든 코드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삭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은 이삭의 목적지를 정해놨다니까요. 아멘. <clears throat> 그럼 이삭에게 주신 목적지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을 한번 보시자고. 여기 이삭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또, 또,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또. 이야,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하여 복을 얻으리라. 이삭을 불렀던 목적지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점점 더 강도가 세어집니다. 아멘. 야곱 볼까요? 야곱. 자, 야곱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또, 또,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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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또, 또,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또, 음, 음. 자, 보십시오. 점점 더 강도가 세집니다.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하여 복을 얻으리라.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앞에 과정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어디냐? 갈대아우르 하란 땅으로부터 나중에 모리아까지 이 과정이 나타납니다. 아담은 천지 창조 과정이 나타나고 노아는 방주의 사건의 과정이 지난 뒤에 하나님의 최후 목적지가 나타났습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따라서 이스라엘 삼 대 과정을 겪게 되죠. 한번 해봐요. 애굽 생활, 다시요. 광야 생활, 출애굽기입니다. 그 다음에 따라서 가나안 생활. 그랬더니 여호수아서가 나타났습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너 밟는 땅을 다 너에게 주리라.
다시 여호수아서 일 장 다시 보겠습니다. 일 장 시 일 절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또, 음, 음, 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물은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하수 유브라데에 이르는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편 대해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또, 음. 오 절 시작.
너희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따라서 합니다. 버리지 아니하리니. 결과는 다 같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상고한 그대로 이 구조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신앙이 깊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의 구도를 정확히 봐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내용을 간추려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따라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거나 부르실 때 최후의 목적지가 있다. 감 잡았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목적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 목적지가 나타난 것이 생육 번성 충만이요, 또 여기 보면 큰 민족 이게 다 돼 있는데, 성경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을 다 골라 뽑아 보면 하나님이 만든 이 목적지에 대한 성경이 제일 좋은 성경은 여기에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은 다 빨간 줄을 쳤단 말이에요. 성경 읽으면서 이야 너무 좋아, 야베스의 축복 그래가지고 막 다 치고 말이야, 그냥 다 쳤단 말이에요. 빨간 줄 빡빡 치고. 왜 그것이 나한테 오라고. 그런데 잘 아셔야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오늘 시원한 김칫국을 한 그릇을 다 마시면서 설교를 들어야 됩니다. 이 결론.